예, 반갑습니다. 예, 갑자기 예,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예, 인탑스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사월 십칠일 날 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어, 인탑스 예, 금일 예, 매도를 했는데요. 어, 지금 이건 지난번에 얘기했는 거니까 예, 빼고 지금 예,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제가 예, 이십팔 영역으로 이 종목을 지금 예, 추적을 지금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어, 요때 당시에 이십팔, 예, 이십팔로 해서 좌우 대등으로 해서 그죠? 예, 이십육 일 눌리고 그리고 지금 올라오고 예, 예, 이십팔, 예, 이십팔 대등으로 예, 상투를 치고 예, 일기 영역으로 내려와서 지금 기둥 세우고 예, 눌림을 받고 그게 이제 이십 일로 해서 예, 준비구성해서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예, 계속 신고가를 만들었죠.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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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가면서 그러다가 지금 어제가 예, 이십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예, 장 시작하자 말자 그죠? 예, 계속 밀어가지고 지금 음봉 대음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제의 양봉을 완전히 엎어버렸죠, 지금. 그리고 전환선까지 지금 예, 이때 막 이탈하는 그런 과정이라서 그래서 일단 전량 지금 예, 매도 처리를 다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 가지고 예, 그리고 예, 여기 뭐 나와 있지만은 예, 수익률은 예, 한 아까 얼마 빠졌죠? 한 오 퍼센트 예, 빠져가지고 예, 삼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예, 예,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지금 더 많이 빠지고 있는데 예, 일단 조금 예, 안전하게 예, 비중을 좀 줄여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급하게 지금 예, 인탑스를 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보유하신 분들은 예, 참조하셔가지고 예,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